자, 일 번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오른쪽 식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통분해가지고 왼쪽 식이랑 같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오른쪽 식을 한 번 더 쓸게요. x 곱하기 x 더하기 일분의 이 빼기 x 더하기 일 x 플러스 삼분의 오. 자, 통분해주면 오, 뭐야, 좀 엄청난 효과가 일어나면서 색깔이 바뀌었어요. 자, 통분해주면 음, 우리 같은 건 한 번만 쓰죠. 그래서 통분해주면은 x, x 더하기 일, x 더하기 삼 이렇게 얘네들을 덩어리를 곱해주면 되겠고, 얘는 새로 생긴 애가 누구냐면 x 플러스 삼이 새로 생긴 거예요. 그래서 새로 생긴 애랑 이랑 곱하면, 자, 이렇게 쓰고, 얘는 여기 새로 생긴 애가 x죠. 그래서 오엑스 이렇게 써줘야 여러분들 아는 대로 이렇게 찢었을 때 다시 약분하면 땡땡 약분되면서 원래 모양 나오고, 이 뒤로 이렇게 찢었을 때 x, x 약분돼서 원래 모양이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은 분모 그대로 쓰고 분자, 자, 마이너스 오엑스하고 이엑스를 더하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그 다음에 요전개 더하기 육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여기는 분자가 제 여기로 오는 거죠. 제가 뭐가 나왔어요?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육 이렇게 나왔죠. 어, 따라서 x제곱의 계수는 없죠. 그래서 a 값이 영이 되어줘야 되고 b 값이 마이너스 삼, c 값이 육 이렇게 되어줬는데, 이 세 개를 더하라 그랬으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 해가지고 삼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유리함수 y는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가 점 a, b에 대하여 대칭이다. 우리 연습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스텝 문제니까 어느 정도 조금 이 유리함수에 대한 개념이 있다는 가정하에서 문제풀이 들어오셔야 돼요. 자, 이런 함수가 있다고 치면 <clears throat> 한번 그려볼게요. 이제 여러분들 알다시피 점근선은 x는 이, y는 삼 이렇게 되죠. 그죠? 얘가 뭐에 대해서 대칭이 되는지 한번 봅시다. 여기 x축 이렇게 그리고 y축 이렇게 그려가지고 다시 음, 점근선 x는 이, x는, 아, y는 삼 이렇게 그릴게요. x는 이 쓰고 y는 삼. 여기 위에가 양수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자, 자리가 좁아서 이렇게 했는데 저희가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그려졌다고 치면 우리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인 거죠. 이 점은 이제 점근선끼리 만나는 점이죠. 우리 점근선의 교점이라고 하는데 얘는 이 콤마 삼. 그래서 이 그림하고 이 그림은 이 콤마 삼 대칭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 우리 참고로 이 유리함수는 그 대칭인 게 몇 가지가 더 있는데 어떻게 그었을 때 직선으로 대칭이냐면 이렇게, 아, 점선으로 나왔네. 음, 이렇게나 또는 이런 거 있죠. 얘도 대칭이 되어 있습니다. 얘 기울기는 기울기 일, 얘도 기울기는 무조건 일과 마이너스 일 고정이에요. 뒤에 y절편은 다르겠지만 아무튼 이, 삼 대칭이니까 뭐만 구하면 돼? 점근선만 구하면 그 점근선이 만나는 교점 이, 삼에 대해서 대칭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봐봐. 얘가 그래프가 점 A, B예요. 대칭이라는 얘기는 얘 뭘 구하면 돼요? 점근선. 우리 점근선 빠르게 구하는 방법은 분모가 영이 되게끔 하는 x값. 여기 x 앞에 있는 계수 일분의 x 앞에 있는 계수 마이너스 이 해주면은 걔가 음, 점근선이죠. 얘가 이제 이렇게 그릴 필요 없이 오른쪽에 있는 식처럼 그릴 필요 없이 사, 이에 대하여 점근선이 만나는 점이 사, 이 된다. 마이너스 이에 대하여 대칭인데 두 개 값을 더하라고 했으니까 우리 일 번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clears throat> 유리함수 y는 x 플러스 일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사, y는 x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의 그래프의 점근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고요. 그럼 이 그래프를, 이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다 그릴 필요는 솔직히 없죠. 왜냐면 점근선으로 둘러싸였다 그러니까 우리 점근선만 그릴까요? 자, 얘의 점근선을 구하면 x는 마이너스 일, y는 삼 이런 식으로 되죠. 얘의 점근선은 x는 삼, y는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죠? 점근선만 그려서 점근선이 어떻게 만나는지 보겠습니다. x축, 그다음에 y축. 얘의 점근선은 파란색으로 해볼까요? 어, 먼저 씁시다. 이 점이 마이너스 일이 되고 삼이 된다는 거 해주고, 그 다음에 점근선을 마이너스 일과 삼. 그 다음에 이거의 점근선은 x가 삼이랑 y는 마이너스 일. 조금 색깔을 달리해서 이쯤에 한 삼, 이쯤에 한 마이너스 일. 그죠? 뭐랑 뭐? 삼이랑 마이너스 일. 여기가 삼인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인 거죠. 자, 그럼 둘러싸여 있는 걸 보면 뭐 이런 식으로 검정색 치는 이러한 어, 직사각형 모양이 되겠고, 여기 넓이니까 여기 안에 넓이를 구하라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제 가로 곱하기 세로 해주면 되니까 여기의 길이는 어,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 네 칸, 얘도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 네 칸, 사 곱하기 사 해가지고 도형의 넓이는 십육 하면 되겠습니다.
자, 사 번입니다. 정의역의 x는 마이너스 일에서 영 사이일 때 유리함수 y는 일 마이너스 x분의 이엑스 플러스 일의 최대값을 large m, 최소값을 small m이라 하자. 최대값 빼기 최소값을 해달라는 문제네요. 자, 유리함수를 그려가지고 이 정의역만큼 그래프 잘라서, 잘라서 최대값, 최소값이 누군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되는 거 그림이 좀 어색하거든요. x가, x가 뒤쪽에 있는 거. 그러니까 우리는 분모 분자에다가 음, 똑같이 마이너스 일씩 곱하는 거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분모 분자에다가 마이너스를 걸어줘서 여기 마이너스 걸리니까 마이너스 x는 그냥 x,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해주고, 그 다음에 분자도 마이너스 걸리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주고, 변형은 우리 x 마이너스 일분의 똑같이 x 마이너스 일을 갖다 쓰고 마이너스 이 쓰고, 그죠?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죠? 플러스 이인데 마이너스 일이 되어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 그럼 우리 쓸 때는 이렇게 뒤에 쪼갠 거를 앞쪽에다 써주고 이렇게 쪼갠 거를 뒤쪽에다 써주면 좋아요. 그러니까 y는 앞쪽에 쓸 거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분의 삼, 뒤쪽에 쓸 거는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여기서 점근선이 나오죠. x는 일이랑 y는 마이너스 이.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그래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음. x축 있고, 아이고. <clears throat> 점선이 나와라. 점선이 아니라 실선이 나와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려지고, x가 일일 때, x가 일일 때 y는 마이너스 이니까 x가 일일 때, x가 일일 때 y는 마이너스 이. 뭐 이런 식으로 되고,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삼, 여기 음수죠? 음수니까 여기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마주보는 형태가 될 텐데, 이게 마주 보더라도 이게 어떤 그래프는 점근선에 좀 가까울 때가 있고요. 점근선에 좀 멀 때가 있는데, 지금 그래프를 조금 정확하게 그려야 되는 상황이니까 이럴 때는 어, 우리 y절편 같은 거 하나 구해두면 좋거든요. 그러니까 y절편 하나 찍고 y축이랑 만나는 점을 하나 찍고 이렇게 걔를 이용해서 대충 스무스하게 그릴 생각입니다. y절편을 찍어주면 x 대신에 영이 들어가는 거니까요. 영 들어가면 여기 앞쪽에 삼 되죠. 삼 빼기 이니까 영 콤마 일, 즉 이 점을 지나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마주보는 형태가 되셨다는 거죠. 근데 이 그래프를 다 살릴 일이 아니라 우리 문제에서 정의역이 마이너스 일에서 영에만 넣어주세요. 마이너스 일이 들어갔을 때의 값부터 영이 들어갔을 때는 아까 해놨죠.
이 파란색 형태의 그래프만 살아남는 그래프거든요. 이게 파란색에서 이제 가장 작은 값은 이 마이너스 일이 들어간 결과가 되겠고, 그죠? 그 다음에 가장 높은 값은 일이 들어간, 영이 들어간 결과니까 최대값은 일인 걸 알고 있죠. 우리 최대 최소는 x값을 읽어주는 게 아니라 이게 뭐가 들어간 y값, 그죠? 그럼 최대값이 나와 있으니까 여기, 여기 일인 걸 알고 있는 거죠? 헐, 점수에 나와. 일인 걸 알, 알고 있는 거니까 최소값만 구합시다. 최소값은 누구? 이 그래프에 마이너스 일 들어갔을 때죠? 이 그래프. 뭐 여기에 넣어도 되고 여기 넣어도 되고 원래 모양에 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얘한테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일 빼기 빼기 일이니까 이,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아, 마이너스 일 들어갔을 때는 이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것이다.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해주고 여기를 빼기 관계하라 그래서 일 더하기 이분의 일 해가지고 이분의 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입니다. 어, 유리함수가 그려지고 그래프에 대한 설명. 우리 아직 그래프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 저도 그래요. 음. 그냥 그래프 그려주면 참 편합니다. 얘는 이제 이렇게 되겠지. y는 x 마이너스 이분의 x 마이너스 이분의 x 마이너스 일단 쓰고 x 앞에 계수가 이니까 두 배까지 해주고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원래 모양을 만들려면 뒤에 플러스 오 이렇게 있어야겠네요. 그러면 이렇게 찢어 쓴 거를 앞쪽에다 쓰고 x 마이너스 이분의 오, 그 다음에 이렇게 찢어 쓴 거를 뒤쪽에다 쓰니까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약분돼서 플러스 이. 그 점근선의 x는 이, y도 이, 이런 형태의 어, 그래프가 그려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x축, y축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프 이렇게 그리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점근선도 그리겠습니다. 이쯤이 이라고 치고, 네, 이 정도가 이라고 딱 치면은 어떤 형태로 만나느냐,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음. 얘가 여기 점근선의 교점이 여기가 이, x가 일일 때 y는 이, 이런 형태로 되니까 얘가 지금 이 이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것도 알 수 있을 테고, 그죠? 그 다음에 우리 대칭은 얘에서만 대칭인 게 아니라 이거는 이제 점대칭이라고 그래요. 이 점을 기준으로 서로 이제 거리를 쟀을 때 어, 대칭을 이루고 있다고. 선대칭은 지금 이러한 직선을 그렸을 때 이 이름까지도 알 수 있어요. 이름까지도 알 수 있는 게 얘가 이 이면서 그 기울기는 항상 일이어야 되거든요. 기울기는 항상 일. 그러니까 기울기가 일이면서 이 이를 주면 아, y는 x겠네. 그렇죠? 그 다음에 얘가 어떤 대칭도 또 있냐면 이러한 대칭도 있습니다. 그죠? 얘는 기울기가 아, 우리 유리함수 이거 저기 배경 지식이죠. 이렇게 대칭인 거는 이 점과 점 대칭이 있고요. 그 다음에 y는 x랑 그 다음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일 때 있는 거죠. 기울기가 일일 때랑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기울기는 고정이에요. 일 하면 마이너스 일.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거면서 아직 y절편을 모르는 상태여야 되지. 그지? 이거가 이 일을 지나니까 여러분 해보시면은 이 일을 여기다 대입하면 b값이 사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죠. 음, 그러니까 얘는 여기까지도 파악할 수 있다. 이 이 대칭, y는 x 대, y는 x 대칭, y는 x 마이너스 x 플러스 마이너스 x 플러스 사 대칭. 오케이? 여기 좀 그런 것들이 있네요. 이 이에 대해서 대칭이다. 맞는 말이죠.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 대칭이다가 아니라 얘를 기울기를 마이너스 일이랑 맞출 거면 요거에 대해서 대칭이었어야지. 틀리고요. y는 x에 대해 대칭이다. 요거는 맞아요. 자, 이거를 평행이동하면 주어진 함수의 그래프가 겹쳐지는지 한번 볼게요. 우리 평행이동에서 같아지려면 지금 요 모양 있죠? 요 모양. 이게 좀 이 모양이랑 이 모양에서 어디가 같아야 되냐면 평행이동하려면 여기 위에 있는 요 숫자 있죠? 요 숫자랑 어, 맞아야 돼요. 그러니까 좀 쉬운 걸로 이거랑 이거는 서로 옮겨서 평행이동시켜서 어, 겹쳐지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여기랑 여기 크기가 다르니까 애초에 그래프가 그 이 스무스한 정도가 이게 다를 거예요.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같아야 돼. 나머지는 똑같아요. 나머지는 뭐 달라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를 한번 우리가 아는 모양으로 바꿔보면 y는 쓰고 이 식입니다. 현재 x 더하기 일 쓰고 x 더하기 일을 쓰고 이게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니까 여기다가 뭐죠? 어, 마이너스 오 이렇게 쓰겠죠. 이렇게 한번 쪼개고 이렇게 한번 쪼개면 뒤에 더하기 일. 선생님 얘 오랑 오 비슷한데요? 똑같은데요? 그게 아니라 이 마이너스까지 같아야 돼요. 여기 얘는 엄연히 따지면 이게 마이너스가 여기 있는 거잖아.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가 같아야 돼요. 언제 할 때는? 평행이동 할 때는. 여기다가 만약에 평행이동 플러스 대칭이동까지 썼으면은 그때는 괜찮습니다. 오케이. 얘가 지금 y는 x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오 더하기 일인 거잖아요. 이것과 요 모양 원래 이거, 그죠? 어디 때문에 그러냐면 이 마이너스가 사실 여기 오른쪽에 있는 거가 아니라 얘가 얘 거죠. 이렇게 돼 있었던 거잖아. y한테 있었던 마이너스를 이렇게 이렇게 주니까 우리가 구한 요 모양이 됐었던 거네. 얘가 지금 y 대신에 마이너스 y가 써져 있으니까, 음? 이게 x축에 대해서 얘를 x축에 대해서 대칭 한번 시키면 이 마이너스가 여기를 주면서 이제 서로 부호가 달라질 수도 있, 다는 거죠. 근데 얘는 지금 평행이동만 시켰으니까 어, 이 말이 틀린 거예요. 평행이동 플러스 대칭이동을 시키면은 그래프가 겹쳐진다. 그렇게 했으면 맞겠습니다. 저기 자리가 좁아가지고 마지막에 조금 대충 설명한 것 같은데 자세한 거 쌤한테 와서 물어보세요. 이거 마지막 파트가 이해 안 되는 친구들. 자, 그래서 정답은 이 번 였습니다.